친구들이 하나둘 결혼한다. 곧이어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이 들려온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은 아이의 얼굴로 바뀌기 시작한다. 팀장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투덜거렸던 친구들이 어느덧 그 자리에 올랐다. 뭐지? 왜 얘네들 다 어른이 된 거지? 나는 아직도 애 같은데 나만 빼고 다 어른이 된 것 같다. 얼마 전에는 밤 아홉 시 자려고 누웠는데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바다가 내 눈앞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지금 바다로 출발한다고 해도 도착하면 새벽, 그리고 십일월이다. 차박을 하기에는 춥다. 하지만 난 고집을 부렸다. 적당히 타협해서 바다 근처 숙소를 잡아도 됐지만 그러면 눈 떴을 때 바다가 바로 앞에 없기 때문에 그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었다. 결국 집에서 이불, 베개, 패딩 등등 주섬주섬 챙겨서 집을 나섰다. 그렇게 강릉에 도착했다. 새벽 두 시 아무도 없는 바다 앞에서 곱창을 먹었다. 바닷소리가 내 뒤에 들려왔다. 그리고 난 내일 아침을 기대하며 핫팩을 끌어안고 잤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정말 바다가 내 눈앞에 있었다. 꿈이 이루어지는 기분이 들었다. 너무 행복했다. 세수도 하지 않고 눈 뜨자마자 바다를 걸었다. 이제 곧 서른인 내가 아직도 이렇게 철부지처럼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나 싶을 때가 있다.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는 자신에게 두 번째 스물아홉 살을 선물한다고 했다. 이제 만나이로 바뀌었으니 스물아홉 살이 한 번 더 있는 게 아니냐고 했다. 그녀는 호주로 떠난다. 그녀의 용기와 도전이 참 멋졌다. 나의 이십 대는 불안했다. 매번 흔들렸다. 내가 선택한 것이 틀리면 어쩌지? 선택을 해놓고도 다른 곳을 기웃기웃거렸다. 삼십 대를 바라보는 나는 적어도 내가 뿌리 내릴 곳이 어딘지는 안다. 더 이상 내가 가야 할 삶, 원하는 삶에 대한 의심은 하지 않게 되었다. 대신 뿌리 내린 나무에 바람이 불면 가지가 흔들리듯 가끔은 나도 흔들린다. 서른은 이래야 한다는 것에 흔들릴 때도 있다. 하지만 이내 다시 중심을 잡고 내가 원하는 길을 간다. 나는 나만의 속도로 어른이 되어가는 중이다.